지금 그동안 북한이 한국 국민들을 얼마나 납치를 많이 했습니까? 납치를 해서 어, 지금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도 있고 거기서 어, 사망한 사람들도 있고, 오길남 박사는 지금 요양병원에 있는데 얼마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딸 둘이와 어, 부인, 부인은 통영에서 태어났습니다. 경남 통영에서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지금 많이 유엔에서도 말이 많고 하니까 북한에서 하는 말이 부인은 사망했다. 아이들 둘이는 오길남 박사를 안 보겠다 한다. 그래도 우리가 아무리 어, 정치적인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애들하고 어떤 방법을 할 수 있는 편지라도 유엔을 보냈더라도 해주어야 안 되느냐고. 북한도. 북한이 우리를 어, 우리 지금 오백 명을 납치를 했습니다. 납치했다고 한 번도 사과 안 하고 안 했습니다. 지금은 북한은 굶어 죽고 있고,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넘어간 사람들은 우선간에는 납치했든지 어떻게 했든지 대한민국에서 온 사람들 우선간에는 몇 달 동안은 잘 살게 보내준답니다. 그 이유는 우리나라로 치면 교도소, 구치소에다가 잡아넣는다는 겁니다. 그래도 어, 민주당이나 정의당이나 진보당이나 국회의원들이고 어, 좌파 국민들이 어, 또 시민단체들이 북한에 있니 그렇게 영웅스럽고 가고 싶나 말이야. 한번 가봐라 말이야. 그 가서 민주당 국회의원들하고 정의당 국회의원들하고 어, 진보당 국회의원들하고 좌파 어, 시민단체들하고 좌파 국민들은 북한으로 보내야 됩니다. 가서 한 일 년씩 살아봐라 말이야. 북한이 우리한테 얼마나 지금 못된 짓을 어, 칠십 년 동안 하고 있느냐고. 그런데도 북한의 편들은 이 싸가지 없는 국민들이 문제 아니냐고. 언제까지 가짜 평화 소원을 할 거냐고. 평화가 된다고 봅니까? 통일이 된다고 봅니까? 대한민국 국민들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. 무슨 통일을 바라고 무슨 평화가 된다 말입니까? 칠십 년 동안 보낸 게 하루아침이 됩니까? 앞으로 백 년이 돼도 안 됩니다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.